최대 명절인 추수감사절 연휴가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엘에이 다운타운에서는 정치인과 연예인이 함께 거리에 배고픈 노숙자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나눔의 행사 현장을 김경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아 엘에이 다운타운에서는 낯익은 연예인들이 거리의 노숙자들을 위해 정성껏 음식을 배식하고 또 직접 식탁에 갖다 줍니다. 의지할 곳 없는 노숙자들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오늘을 손꼽아 기다렸다고 합니다.
The mission is always here for the L A mission is always here for us, you know, and we appreciate everything. And
패스트 앤 퓨리어스 등에 출연한 브라이언 티 배우는 봉사에 참여하게 돼 감사하게 생각하고 음식과 편히 쉴 곳 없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것은 노숙자들이 스스로 일어날 수 있게 돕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Help them progress into their own society, into their own life, and to hopefully be able to feed and house themselves. 즐거운 Thanksgiving 되세요.
많은 한인들도 봉사자로 참여해 노숙자의 발을 정성껏 닦아주며 그들과 함께했습니다. 올해 처음 참여한 한인 봉사자는 불량한 위생 상태를 보고 너무 안타까웠다고 합니다.
그냥 이렇게 마음이 좀 아프죠. <laughs> 마음이 아프고 또 이렇게 그런 쉬운 거를 못 해갖고 염증 이렇게, 이렇게 뭐 문제들이 큰 문제들이 생기니까.
무료 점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행사장 입구에는 무대가 마련됐고 밴드의 연주가 울려 퍼지자 사람들은 흥겨움에 춤을 추고 즐거워했습니다. 오늘 행사에는 음식뿐만 아니라 추운 겨울을 보낼 수 있는 이불, 양말 등도 함께 제공됐습니다. 행사장 출구에는 이불과 신발 등 쌀쌀한 날씨를 이길 수 있는 물건들이 제공됐고 어린아이에게는 장난감이 주어졌습니다.
Están regalando cobijas, zapatos y todo eso. Y hay que, le vamos a dar a gracia a ellos.
Yeah, yeah, they gave me some shoes and socks and stuff and blankets. You know, that's real good. You know, it's getting cold right now. It's hot right now, but it's getting cold right now. I'm gonna need these blankets and stuff.
모두가 어렵다고 하지만 소외된 불우이웃에게 따뜻한 마음이 전해지면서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가 추수감사절을 되새겼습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